바쿠백으로 장바구니 득템, 스폰지밥, 헬로키티 에코백을 소개합니다. 접이식의 대용량이라 실용성도 최고입니다. 오 위입니다. 바쿠백 휴대용 장바구니 레오파드 디자인, 한 개. 가볍고 튼튼하게 접어 보관 가능한 실용적인 쇼핑 필수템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으로 장보기가 즐거워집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레드 컬러의 샤인 에코백으로 장보기를 산뜻하게, 일본 정품으로 넉넉한 수납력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폰지밥과 친구들이 담긴 귀여운 장바구니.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운 쇼핑을 상상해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을 만 삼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헬로키티 오십 주년 기념 에코백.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실용성까지 지금 바로 팔천삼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으로 데일리백으로 완벽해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보라색 어코랄 컬러풀 장바구니 두 개. 넉넉한 삼십삼 엑스 오십오 센티미터 사이즈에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쇼핑.